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스터디입니다. 오늘은 어제 오늘 급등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하고 있는데 톤코인에 대해서 어, 분석을 하도록 할 거고요. 음, 뭐 영상에 앞서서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이제 축하를 드리고, 그리고 혹시나 여기 위에 꼭지에서 사서 좀 물려 계신 분들은 빠른 탈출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톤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갈-, 어, 순서는 토크노믹스, 가격 분석, 거래량 수급 분석, 매매 계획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간략하게 톤코인에 대해서 뭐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자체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고요. 그리고 예전에 처음 초기에 발행했을 때는 이제 텔레그램 코인이라고 불렸어요. 텔레그램 우리 쓰는 메신저 있잖아요. 여기서 텔레그램에서 개발을 하다가 요걸 이제 매각을 해서 어, 톤 재단이라는 곳에서 그 매입을 해가지고 개발을 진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텔레그램 코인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요. 어, 시가총액 기준으로 지금 마켓캡 십삼 위입니다. 이건 아무래도 가격 상승 제한의 가능성이 있겠죠. 그 부분은 확인을 하시고 바로 토크노믹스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켓캡에서, 어, 톤코인, 어, 어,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전체, 어, 발행량은 일단 무한입니다. 발행량은 무한이고, 어, 전체 총 공급량 대비해서 유통량은 지금 삼사육팔, 오팔구 이렇게 보이는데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 어, 수준 유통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적어두도록 할게요. 발행량은 무한이다. 요거는 이제 피오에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피오에스 시스템으로 발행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유통량 같은 경우는 육십팔 퍼센트 정도 유통이 되고 있는데, 요거는 그렇게, 어, 별로 좋진 않아요. 좋진 않은데, 음, 인플레이션율을 따져봐야지 알 수 있겠죠. 뭐 유통량이 아무리, 어, 적다고 해도, 어, 들어오는 인플레이션율이 낮으면 사실 상관은 없긴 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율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현재 시점, 삼월 시점이랑 그리고 여기 앞에 일 년 전 시점, 그리고 이제 발행 초기인 이천이십일 년 여기 세 군데를 비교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표를 만들어 봤는데 잘 안 보이셔도 뭐 결과는 다 보이시니까 요거, 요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일 년이란 기간 동안에는, 어, 가격이 이렇게 변했고 시총이 이렇게 변해서 인플레이션율이 백구십이 퍼센트나 발행이 됐다. 그리고 좀 이 년 반 정도의 기간으로 보니까 육십일 퍼센트 정도의 인플레이션율을 보이더라. 이제 요거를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 수-, 수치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인플레이션율이 연 육십일 퍼센트 수준이고, 최근 일 년은 백구십이 퍼센트로 엄청나게 찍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많이 찍어내는 거는 가격 상승에 좀 제한이 되고 가격 하락할 때 좀 가속도가 붙는 이제 단점이 있죠. 그 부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토큰이 이렇게 있어요. 토큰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발행량이 있고, 그리고 미발, 아직 미발행된 양이 있습니다. 요게 무한대라는 거예요. 이 친구는. 발행량 중에서도 유통이 되고 있는 게 있고 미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있습니다. 요게 육십일 퍼센트라는 거예요. 아, 육십팔 퍼센트라는 거예요. 요거 삼십이 퍼센트 되겠죠. 그래서 미발행, 아, 아, 미유통량 중에서 일부가 유통량으로 락업이 해제가 되면서 넘어올 거고, 어, 전체 무한 공급이니까 여기서도 발행된 것들이 넘어오잖아요. 그래서 요것들이 합쳐집니다. 요 양이 얼마나 되는데 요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연 육십일 퍼센트, 최근 일 년간은 백구십이 퍼센트. 그래서 인플레이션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많이 찍어낸다는 거니까, 많이 찍어낸다는 거는 가격에, 어, 상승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을 주겠죠. 한 주에 뭐, 아, 백 개짜리가 있다고 보면은, 어, 전 세계에 비트코인이 백 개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비트코인을 뭐 이백 개를 더 찍어내요. 여기 지금 백구십이 퍼센트니까 이백으로 간주할게요. 이백 개를 더 찍어내면 총 개수가 몇 개가 되죠? 삼백 개가 되죠. 그럼 내가 비트코인 한 개를 가지고 있었으면 전체 비트코인 중에서 나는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건데 삼백 개가 돼버리면 이제 영 점 삼삼 퍼센트를 가진 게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내 자산의 가치가 일에서 삼십삼으로, 영 점 삼삼으로 삼분의 일로 준다는 거겠죠. 이 부분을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찍어내는 거는 뭐 희소 가치 측면에서 이제, 어, 가격이 오르는데 제한사항이 된다. 단 만약에 그거를 넘는 수요가, 수요가 있으면 수요가 공급을 초월하면, 최근에 뭐 솔라나 같은 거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솔라나도 엄청난 인플레이션율을 가지고 있지만 수요가 공급을 초월했기 때문에 막 찍어내, 토큰을 막 찍어내도 수요가 그 이상으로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하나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는 거는 이제 문제가 있지만 이런 전체적인, 전체적인 상황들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분석하도록 할게요. 추세선은 뭐 딱히 지금 보여지는 추세선은 크게 없고요. 우선 눈에 보이는 거는 요렇게 삼각수렴을 하다가 요거를 높은 거래량과 함께 뚫고 올라갔다. 이런 삼각수렴 안에서 뚫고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또 다른 조금 긴 관점으로 봤을 때는 또 다른 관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요걸 좀 더 가깝게 보는데 아직도 삼각수렴이 끝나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요 앞에 부분들은 제가 마켓캡에서 이 앞부분들을 따와서 그대로 그린 겁니다. 시기랑 가격을 고려해서 그렸고, 오케이엑스에 지금 전체가 다 안 보여서 이렇게 불가피하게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상승했다가 지금, 음, 떨어진 다음에 요거를 이제 매집으로 봐야 되는데, 요거를 매집으로 봐서 여기서 올리, 올리기에는 조금 이제 무리가 있을 수도 있고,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아직, 어, 삼각수렴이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가격을 내린 다음에 나중에 올릴 수도 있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이 후자 쪽에 무게가 조금 더 실려요. 그 이유는, 음, 밑에 내려가서 이제 매집한 걸 보면서 말씀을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가격 분석 이어서 피보나치 비율 뭐 크게 뭐 따질 게 없을 것 같고, 내려오면서 매물대도 딱히 만든 게 없어서 요게 보이는 요게 전부인 것 같아요. 두 군데 이제 밑에 내려와서 매물대를 만들었고, 지금은 그걸 돌파를 해서 올라갔죠. 그래서 또 두 가지, 어, 삼각수렴을 돌파했다, 상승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 아니다, 아직 삼각수렴 중이다, 요거 나간 거 아니다, 들어온다, 나중에 올릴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염두를 해두고요. 거래량 수급 분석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매집량으로 보면은 지난 매집 얼마나 했는지, 여기서 얼마나 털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유추를 해야 되는데, 음, 여기서 매집한 양을 이제 전체 시총 대비해서 얼마나 샀냐, 요렇게만 유추를 해볼 수 있거든요. 이게 실제로 조금 의미 있는 툴입니다. 그래서 매집량으로 보면은 전체 시총 대비 십구 퍼센트 정도 매집을 했다. 요거는 나쁩니다. 그러니까 전체 시총 대비해서 여기서 일어난 거래량이 얼마나 되냐를 요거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매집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제 매집이라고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십구 퍼센트가 왜 나쁜 거냐 보면은, 어, 평균적으로 코인이 시세를 줄 때, 음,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되면은 시세를 줘요. 근데 물론 천 퍼센트가 넘게 시세를 안 주는 코인도 있고요. 오십 퍼센트도 매집을 안 해놓고 막 올라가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수요와 관련된 문제겠죠. 수요가 폭증하면은 매집을 안 하고도 사는 사람이 개인들 혹은 기관들이 막 받아주기 때문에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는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을 하니까, 어, 요런 수요나 뭐 잠재력, 포텐 측면은 약간은 잠깐, 어, 음, 두 번째로 내려놓고 첫 번째로, 어, 이런 데이터를 기준으로 가장 주요하게 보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는 지금, 음, 시총 대비 매집량이 상당히 적다. 그러니까 가격을 올리는데 한계가 분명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요. 매집 기간으로 보면은 약 이십일 개월 정도 되는데 요거는 뭐 나쁘진 않아요. 좋은 편. 일반적으로 다른 코인들도 뭐 요 정도 기간을 두고 매집을 합니다. 올리기 전에 반감기 사이클이랑, 어, 겹쳐서 이렇게 되고요. 매집 평단가는 여기 매물대가 많은 요 구간을 지금 현재까지는 평단가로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 점 이팔 달러네요.
이 점 이팔 달러 정도로 이제 추정이 된다. 요건 나중에 바뀔 수가 있어요. 나중에 가격 변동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이렇다는 겁니다. 크기를 살짝 줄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토대로 이제 매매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음, 매매 계획 세우기 앞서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의 의견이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린, 어, 요거를 매집으로 보고 올라가는 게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수요가 달라붙어서 제이의 솔라나다, 뭐 제이의 이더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요런 영역은 이제, 어, 우리 분석의 영역이 아니라 어떤 예측의 영역이잖아요. 이 부분 제외하고 그냥 요 데이터만 기반으로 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매매 계획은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현재가에 추매를 하냐? 안 하겠습니다. 현재가에는 추매를 하지 않을 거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매집량이 적고 인플레이션이 높기 때문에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있을 거고 내려갈 때 속도도 엄청 빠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들어서, 그리고 뭐 수요가 엄청 많을 것, 폭등할 것으로 예상을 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텔레그램에서도 매각을 이미 했고, 어, 톤 재단이라는 곳에서 이제 씨이오를 필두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음, 그렇게 엄청난 수요가 곧 들어올 거로 예상은 사실 당장은 안 돼요. 나중에는 바뀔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추매는 안 하는 거를 원칙으로, 추매를 안 하는 거를 원칙으로 첫 번째 하고요. 두 번째는 여기 매집 평단가 근처죠. 매집 평단가 근처로 왔을 때 정찰병으로 일 차 매수를 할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바로 이렇게 딱 됐다고 여기서 딱 사는 건 아니고요. 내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위에서 공마감을 하는 걸 확인을 하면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 추매 가격으로는 여기 밑에, 여기 구간이 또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피보나치를 이렇게 그어보면은 뭐 이게 더 상승을 하면 요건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현재 기준으로 여기 뭐 육일팔 되돌림이죠. 올라갔다가 육일팔 되돌림. 또는 이 구간이랑 여기 매물대랑 겹쳐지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세력이라면 장기적으로 가격을 올리고 싶다 하면은 조금 내려서 이렇게 싼 가격에서 횡보를 시키면서 매물을 육일팔 구간에서 모아간 다음에 평단가를 낮춰서 이렇게 뭐 열 배, 이십 배 올리는 이런 시나리오가 조금 합리적일 것 같아요. 이런 시나리오가 좀 이상적일 것 같아서 요거를 염두에 두고 저는 추매를 당장보는, 당장은 하지 않고 이 차로 내려갔을 때 일 점 사 달러 근처에서 매수를 하겠습니다. 지금 사면 안 되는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 손익비가 티피를 이따 설정을 해보면 알겠지만 손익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것보다는 손익비가 높은 다른 코인들을 사는 게 조금 이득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이어서 매도 계획 세우도록 할게요. 매도 계획은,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과거 매집 평단가 여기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렸죠. 요만큼, 요만큼 올리고 여기 매도 평단가 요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우리가 추-, 예측하고 있는 매수평, 매집 평단가까지 오면은 일 대일 구간이 여기거든요. 일 대일 구간이 구 점 육 달러 정도 돼서 저는 맥스 티피를 구 점 오로 찍어놨고요. 일단 여기까지 무조건 간다는 게 아닙니다. 안 갈 확률이 더 높고요. 만약에 가더라도 제가 생각하는 최대 지점은 여기일 것이다. 이 이상 올라가는 건 말이 안 된다. 이게 제 의견이고요. 그리고, 어, 여기 육일팔 구간이랑 겹치는 게 지금 오 점 오오 달러에 있는데 요거는 요것뿐 아니라 만약에 제가 아까 시나리오 말씀을 드렸죠. 현재가 매수 안 하고 내렸다 올리면은 여기서 매수하겠다 했어요. 근데 이것도 만약에 내려서 이것도 내려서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또 이 차 매수를 하겠죠, 제가. 그러면은 세력의 의도는 뭐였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여기서 물량을 먹어가지고 올리는 게 세력의 의도였다는 게 돼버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평단가를 낮추겠죠. 이렇게 평단가를 낮춰서 여기서부터 계산하면 일 대일 비율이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겹쳐지는 구간이 이쯤이기 때문에 일 대일 비율과 아까 여기서 매집했다 가정에서 육일팔 부분이랑 이렇게 겹쳐지는 구간이 이 부분이어서 아마 시세를 올린다면, 어, 올린다면 요 정도까지 올리지 않겠냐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 점 오 달러에 일 차로 매도를 할 것 같고요. 오 점 오 달러 일 차로 매도를 하고 맥스 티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고 목표가는 구 점 오 달러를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다 매도를 하냐 그게 아니라, 어, 지난 고점인 이십오 년 십일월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이건 타이밍도 중요. 왜 이십오 년 십일월에 여기 지금 선을 그어놨는데 왜 이십오 년 십일월에 매도를 하냐. 보시면은 지난 고점이 이십일 년 십일월이었어요. 십일월이었고 요 고점을 고려를 해가지고 이쯤에도 어딘가 고점을 찍을 거다. 요렇게 예상을 하는 거고요. 반감기는 항상 말씀드렸죠. 플러스 사 년 하면 얼추 맞는다고. 정확하진 않은데 얼추 플러스 사 년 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십일월쯤에 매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길게 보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좀 물려 계시더라도 어, 막 큰 돈이면은 빨리 빠져나와서 다른 거를 사는 게 맞겠죠. 근데 큰 돈이 아니라면 저 같으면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매수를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서 털지 마시고, 만약에 이런 구간을 주면 추매를 한번 고려는 해볼 수 있어요. 추매는 고려는 해볼 수 있고, 올라간 다음에 요 정도에서 정리하는 게, 만약에 안 올리더라도 요쯤 되면 여기서 정리를 하는 게, 혹은 미친 듯이 올라가서 요걸 뚫고 올라가면 요쯤에서 정리를 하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고요. 이렇게 나눠서 시나리오를 이렇게 나눠서 대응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시기에 따라 조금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물론 그러면 그때 제가 다시 또 영상을 이제 찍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횡보를 하면 여기 볼륨 프로파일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피오씨 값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저는 이렇게 될 때 여기서 매수를 하겠죠. 이렇게 올라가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물량을 조금 더 많이 모아야 돼요. 얘네는 물량이 별로 없어요. 지금 물량이 별로 없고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기대 수익은 의미가 없어서 지금 당장의 시나리오가 안 나오기 때문에 뭐 더 지켜보고 나서, 지켜보고 나서 기대 수익 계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현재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혹시나 제 의견이랑 다르게 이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무슨 소리야. 톤코인은 제이의 이더, 이더를 넘어선 게 될 거고, 어, 이렇게, 이렇게 상승할 거야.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 어, 이것도 뭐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이게 틀렸다는 말은 아니고요. 어, 실제와 제 분석이랑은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만약에 제 의견을 이제 공감하지 않으시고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뭐 그분 의견 존중합니다. 댓글에도 달아주세요. 저는 최고점을 뭐 한 오십 불까지 갈 걸로 예상합니다. 저는 뭐 백 불이 넘을 걸로 예상합니다. 어떤 어떤 근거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런 게 있으시면은 그게 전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것도 다 충분히 근거가 있는 말씀이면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제 의견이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의견을 이렇게 공유하면서 서로 같이 공부하고 발전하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톤코인에 대해서 분석해봤는데요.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